안녕하세요. 하남 청년교회장 김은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요. 하늘 부모님처럼, 하늘부모님같이, 하늘부모님과 함께입니다. 설교를 나누기 전에 여러분에게 질문 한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랑을 꿈꾸고 계신가요? 두 커플이 있는데요. 한 커플은 서로만 영원히 바라보는 커플이고 또 한 커플은 언제든지 이별할 수 있어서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커플입니다. 여러분은 두 커플 중 어떤 커플이 되고 싶으신가요? 네, 아마 대부분의 사람이 내가 정말 사랑을 한다면 서로만을 바라보며 영원히 사랑하는 사랑을 하고 싶다. 이 커플이 되고 싶다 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나요? 네, 저는 되게 축복을 받기 전에 저 스스로 참 많은 질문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왜 순결을 지키고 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을 바라보며 사랑해야 할까? 남들은 가볍게 그리고 쉽게 사랑을 하고 그리고 이별도 하는데 왜 나는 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 바라보는 사랑을 해야 될까? 라는 질문을 하늘 부모님께 그리고 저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면서 과연 나는 어떤 사랑을 꿈꾸고 있을까? 라는 질문을 참 많이 했습니다. 제가 질문을 한 결과 제가 꿈꾸고 바라고 있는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원한 사랑은 하늘 부모님과 함께 해야 되고 하늘 부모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라고 말씀에서 배웠는데요. 그런 말씀을 볼 때마다 항상 한편으로 의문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과연 나도 축복을 받으면 영원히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영원한 사랑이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신가요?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있는 방법. 네, 그렇다면 영원한 사랑이 궁금한 여러분과 함께 영원한 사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랑은 과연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절대적 사랑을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적 사랑, 유일한 사랑, 불변화의 사랑, 영원한 사랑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사랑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께서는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사랑을 필요로 하고 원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늘 부모님처럼 절대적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말씀처럼 절대적이고 유일하고 불변하고 영원한 그러한 사랑이 필요로 하신가요? 여러분이 필요로 하고 여러분이 꿈꾸고 있는 영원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닮아 사랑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하나님을 닮아 사랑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하늘 부모님을 닮아 사랑을 하려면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해야 됩니다. 누군가를 닮고 싶다면 먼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자세히 알아야겠죠? 하나님의 사랑은 어떨까 궁금해하고 찾아보고 알아봐야 됩니다. 제가 말씀에서 찾은 하늘 부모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완전히 다 주고도 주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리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혼을 두고 충분히 주었다고 판단하지 않으신 분입니다. 라는 말씀인데요. 하늘 부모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으로 사랑을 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과 하늘 부모님께서 말하는 사랑은 정말 많이 다릅니다. 우리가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의 방법이 아닌 말씀에서 말하는 사랑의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훈독하면서 과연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항상 고민하고 실천해 봐야 됩니다. 저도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해보고 실천해본 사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군대입니다. 저희는 남편이 20살 때 그리고 제가 22살 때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남편은 군대에 가게 되고 저는 군대에 기다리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이른 나이에 축복을 받다 보니 남들의 정말 많은 걱정을 한 몸에 받았습니다. 특히 이렇게 군대에 있어서 걱정을 많이 받았는데요. 많은 커플이 대부분 군대에서 헤어진다라고 합니다. 저희 남편이 선임한테 군대를 기다려주는 건 1%의 여자만이 기다려주고 나머지 99%의 여자는 군대를 기다려주지 않고 혹은 군대에서 남자와 헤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단 1% 여자만이, 단 1% 커플만이 군대를 기다리고 군대 후에도 잘 지낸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고 하늘 부모님을 중심에서 사랑한다면 과연 이 군대를 어떻게 기다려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희 커플에게 있어서도 군대는 쉽지 않았습니다. 연락도 어렵고 소통도 어렵고 항상 주변에 이렇게 커플들이 자유롭게 데이트하고 자유롭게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서 군대에 간 제 남편을 기다리면서 그 시간이 때론 슬프기도 하고 때론 힘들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영혼을 두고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한다면 내가 이 군대라는 기간을, 군대라는 시련을 어떻게 이겨내야 될까라고 말씀해서 찾아봤습니다. 그때 훈독했었던 말씀이 바로 앞부분의 말씀인데요. 정말 하늘 부모님처럼 영혼을 두고 충분히 주었다 판단하지 않고 사랑을 한다면 이 군대라는 시간은 내가 기다리는 게 아닌 함께 이겨내며 남자의 인생에서 어쩌면 가장 힘들고 외로운 시간을 함께 해주는 거구나. 내가 버팀목이 되어주며 더 사랑을 줘야 되는 시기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커플은 군대에서 더 서로를 애틋하게 기다리고 더 서로의 소중함을 깨달으면서 군대에서 오히려 사랑이 더 애틋해지고 더 커졌습니다. 그렇게 사랑이 애틋해지고 커진 이유는 바로 하늘 부모님이라면 어떻게 사랑하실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원래 사랑이란 건 자기를 중심 삼고 사랑을 하다 보면 내가 싫어지고 내가 힘들어지면 사랑도 자연스럽게 힘들어지고 사랑도 자연스럽게 식어집니다. 하지만 그 사랑 모든 곳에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내 중심이 아닌, 때로는 상대 중심이 아닌 하늘 부모님 중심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내 사랑은 어느새 하늘 부모님을 닮게 되고 정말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축복을 준비할 때도 그리고 축복을 받을 때도 언제나 하늘 부모님처럼 또 하늘 부모님이라면 어떻게 사랑하실까를 항상 고민하고 찾아본다면 하늘 부모님을 닮아 영원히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게 하늘 부모님을 닮아 사랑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는 하늘 부모님 같이 사랑하는 것인데요. 하늘 부모님 같이 사랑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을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해야 됩니다. 말씀에서 보면 자기 상대를 하나님 같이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듯 사랑하며 세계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겠다라는 다짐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축복은 한 여자, 한 남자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나의 하늘 부모님 실체를 가진 하늘 부모님을 만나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나도 누군가의 하늘 부모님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하나님이 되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로 바로 스스로를 하늘 부모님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를 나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하늘 부모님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제가 20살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항상 나는 내가 제일 잘 알기 때문에 나의 못난 모습도, 나의 부족한 모습도 내가 가장 잘 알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보다 저 스스로의 부족한 부분을 사랑하는 게 가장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모든 사람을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해야 된다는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든 생각은 나는 나 스스로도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지 못하고 하늘 부모님처럼 생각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하나님처럼 하늘 부모님처럼 생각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며 스스로를 반성하고 우선 나 스스로부터 내가 아닌 김은경이 아닌 김은경 안에 있는 하나님으로 바라보자 라고 결심하고 그렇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나 스스로를 하늘 부모님처럼 바라보고 행동하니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 더 성장할 수 있다, 격려할 수 있게 되었고요. 무엇보다 내 안에 있는 하늘 부모님이 불쌍한 사람 혹은 부족한 사람이 되지 않게 스스로를 더 발전시키고 스스로를 더 사랑으로 가꾸고 아꼈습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사랑으로 아끼고 가꾸다 보니 모든 사람을 하늘 부모님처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저 사람의 부족한 모습도 아, 저 사람은 지금 성장하는 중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저 비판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닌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생각하게 됐을까, 왜 저렇게 행동할까 라는 시선을 바라보며 한 사람을 존중하고 한 사람을 하늘 부모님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을 하늘 부모님같이 사랑하다 보면 내가 그 어떤 상대를 만나더라도 하늘 부모님같이 사랑하게 됩니다. 이렇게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나를 위한 나만의 하늘 부모님을 만나니 더욱더 그 사람이 값져 보이고 더욱더 그 사람이 멋있어 보이고 더욱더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 부모님처럼 사랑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모든 사람을 하늘 부모님처럼 하늘 부모님 같이 바라보며 사랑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늘 부모님을 닮아 사랑하는 세 번째 방법은 바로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하기입니다. 여러분, 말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타락은 하나님을 빼놓고 인간이 자기들끼리 사랑한 것입니다. 자기들끼리만 사랑하였습니다. 라고 말씀에서 나와 있습니다. 타락은 하늘 부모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 부모님을 닮아 사랑하려면 언제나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데요. 이 속에서도 하늘 부모님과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이라서 서툴고 사랑도 사랑하는 방법도 몰라서 나의 마음대로 사랑하였기 때문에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교회에서는 어떤가요? 첫사랑은 이루어진다죠. 첫사랑이 이루어지려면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하면서 사랑할 때도 하늘 부모님과 함께 그 상대방을 절대적이고 유일하고 불변하고 영원하게 하늘 부모님같이 함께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 부모님과 함께 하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의 속성을 닮아서 축복을 통해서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해야 되겠다라고 약속하셔야 됩니다. 결국 영원한 사랑은 하늘 부모님을 알지 못하고서는 또 하늘 부모님처럼 하늘 부모님같이 상대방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하지 않고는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진심으로 영원한 사랑을 하고 싶다면 언제나 내 사랑 속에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해야 되겠다라고 약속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약속하셨을 때 하늘 부모님의 말씀처럼 서로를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커플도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희 부부에 있어서 하늘 부모님께서 없으셨다면 과연 영원히 사랑할 수 있었을까? 서로의 부족한 부분이, 서로의 조금 못난 부분이 보였을 때도 그 부분을 감싸주고 사랑해주고 지금처럼 서로를 더 아껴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축복받은 지 5년이 지나면서 늘 하늘 부모님처럼 하늘 부모님같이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를 사랑하다 보니 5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서로가 소중해지고 서로를 아끼며 사랑할 수 있는 저희 부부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늘 부모님과 같이 함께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처음에 드렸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랑을 하고 싶은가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사랑은 여러분이 어떤 사랑을 꿈꾸고 어떤 사랑을 하기 위해 내 사랑의 정의를 만들고 사랑을 하는, 사랑을 준비하고 사랑을 할 때 하늘 부모님과 함께 했느냐 안 했느냐가 여러분의 사랑을 결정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 영원한 사랑을 꿈꾸고 바라신다면 언제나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사랑은 하늘 부모님처럼 하늘 부모님같이 하늘 부모님과 함께 했을 때 영원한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며 반드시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할 것을 약속하는 청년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하늘 부모님과 함께 사랑할 것을 약속하며 오늘 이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